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한국 테라와다 비구니 부산 삼보디선원 삐야바니니 스님입니다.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구십사 번 고따무카 숫다, 고따무카경 여러분들과 오디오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우데나 존자는 바라나시의 케미야 망고숲에 머물렀다. 그 무렵 고따무카 바라문이 어떤 볼일이 있어 바라나시에 도착했다. 그때 고따무카 바라문은 산책을 하면서 이리저리 포행하다가 케미야 망고숲으로 갔다. 그 무렵 우데나 존자는 노지에서 경행을 하고 있었다. 그러자 고따무카 바라문은 우데나 존자에게 다가갔다. 가서는 우데나 존자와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서 우데나 존자의 한쪽 곁에서 따라 경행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clears throat> 사문이시여, 법에 부합하는 출가의 삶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존자님과 같은 분을 본 적이 없기 때문이거나 법을 보지 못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와 같이 말을 하자 우데나 존자는 포행을 그만두고 원림으로 들어가면서 마련된 자리에 앉았다. 고따무카 바라문도 역시 경행을 그만두고 원림으로 들어가서 한곁에 섰다. 한곁에 서 있는 고따무카 바라문에게 우데나 존자는 이렇게 말했다. 바라문이여, 자리가 준비되어 있으니 그대가 원한다면 앉으십시오. 우데나 존자님을 기다리면서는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초청받기도 전에 자리에 앉으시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고따무카 바라문은 다른 낮은 자리를 잡고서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고따무카 바라문은 우데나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사문이시여, 법에 부합하는 출가의 삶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존자님과 같은 분을 본 적이 없기 때문이거나 법을 보지 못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라문이여, 만일 그대가 내 말에 동의하고 싶으면 동의하고 논박하고 싶으면 논박하고 내가 말한 뜻을 알지 못하겠으면 우대나 존자여, 그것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나에게 다시 더 질문을 하십시오. 이와 같이 해서 우리는 이 문제를 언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만일 제가 우대나 존자님의 말씀에 동의하고 싶으면 동의하고 논박하고 싶으면 논박하고 우대나 존자님이 말한 뜻을 알지 못하겠으면 우대나 존자님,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이것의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우대나 존자님께 다시 더 질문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 문제를 언론해 보면 좋겠습니다. 바라문이여, 이 세상에는 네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무엇이 넷인가요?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는 자신을 학대하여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합니다. 바라문이여, 어떤 자는 남을 학대하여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합니다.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사람은 자신을 학대하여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고 또 남을 학대하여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합니다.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자들은 자신을 학대하지 않아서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고 또 남을 학대하지 않아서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도 학대하지 않고 남도 학대하지 않아서 지금 여기에서 갈애가 없고 모든 오염원들이 정멸하고 안으로 열받는 오염원들이 없어 시원하고 성가, 도화, 가화, 열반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고결하게 되어 머뭅니다. 바라문이여, 이들 네 부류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어떤 사람이 그대의 마음에 듭니까? 우대나 존자시여, 자신을 학대하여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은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남을 학대하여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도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자신을 학대하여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고 또 남을 학대하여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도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자신을 학대하지 않아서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고 또 남을 학대하지 않아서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도 학대하지 않고 남도 학대하지 않아서 지금 여기에서 갈애가 없고 모든 오염원들이 적멸하고 안으로 열받는 오염원들이 없어 시원하고 성가, 도화, 가화, 열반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고결하게 되어 머뭅니다. 이 사람이 제 마음에 듭니다. 바라문이여, 그러면 왜 이 세 부류의 사람은 그대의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우대나 존자시여, 자신을 학대하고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은 스스로 행복을 원하고 괴로움을 싫어하면서도 자신을 괴롭히고 학대합니다. 그러므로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다른 사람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행복을 원하고 괴로움을 싫어하는데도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학대합니다. 그러므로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자신을 학대하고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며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다른 사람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은 자신과 다른 사람이 행복을 원하고 괴로움을 싫어하는, 싫어하는데도 자신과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학대합니다. 그러므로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자신을 학대하지 않아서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고 또 남을 학대하지 않아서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도 학대하지 않고 남도 학대하지 않아서 지금 여기에서 갈애가 없고 모든 오염원들이 적멸하고 안으로 열받는 오염원들이 없어 시원하고 성가, 도화, 가화, 열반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고결하게 되어 머뭅니다. 이 사람이 제 마음에 듭니다. 바라문이여, 두 부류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둘인가요? 바라문이여, 여기 어떤 무리들은 보석으로 만든 귀걸이들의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고 처자를 구하고 하인과 하녀를 구하고 전답과 땅을 구하고 금과 은을 구합니다.
바라문이여, 그런데 여기 어떤 무리들은 보석으로 만든 귀걸이들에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지 않고 처자를 버리고 하인과 하녀를 버리고 전답과 땅을 버리고 금과 은을 버리고 집을 나와 출가했습니다. 바라문이여, 여기 그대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자신을 학대하지 않아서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고 또 남을 학대하지 않아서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도 학대하지 않고 남도 학대하지 않아서 지금 여기에서 갈애가 없고 모든 오염원들이 정멸하고 안으로 열받는 오염원들이 없어 시원하고 성가, 도와, 가와 열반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고결하게 되어 머뭅니다. 바라문이여, 그러면 그대는 어떤 무리 중에 이런 사람을 더 많이 봅니까? 보석으로 만든 귀걸이들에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고 처자를 구하고 하인과 하녀를 구하고 전답과 대지를 구하고 금과 은을 구하는 무리들입니까? 아니면 보석으로 만든 귀걸이들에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지 않고 처자를 버리고 하인과 하녀를 버리고 전답과 대지를 버리고 금과 은을 버리고 집을 나와 출가한 무리들입니까? 우대나 존자시여, 제 마음에 드는 사람인 자신을 학대하지 않아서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고 또 남을 학대하지 않아서 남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도 학대하지 않고 남도 학대하지 않아서 지금 여기에서 갈애가 없고 모든 오염원들이 정멸하고 안으로 열받는 오염원들이 없어 시원하고 성가, 도와, 가와 열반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고결하게 되어 머뭅니다. 이런 사람은 보석으로 만든 귀걸이들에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지 않고 처자를 버리고 하인과 하녀를 버리고 전답과 대지를 버리고 금과 은을 버리고 집을 나와 출가한 무리들 가운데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바라문이여, 그런데 방금 그대는 사문이시여 법에 부합하는 출가의 삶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존자님과 같은 분을 본 적이 없기 때문이거나 법을 보지 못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데나 존자시여, 참으로 저는 배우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법에 부합하는 출가의 삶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라고 우데나 존자께서는 이렇게 저를 받아주소서. 우데나 존자께서 네 부류의 사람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하셨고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데나 존자께서는 연민심을 내시어 이 네 부류의 사람을 상세하게 분석해 주십시오. 바라문이여, 그렇다면 듣고 잘 마음에 잡도리 하십시오. 나는 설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존자시여. 라고 고따무카 바라문은 우데나 존자에게 대답했다. 우데나 존자는 이렇게 설하였다. 바라문이여, 그러면 어떤 사람이 자신을 학대하고 자신을 학대하는 데 몰두하는 사람인가요? 비구들이여, 여기 어떤 자는 나체 수행자이고 간섭을 거부하며 살고, 어, 여기서부터는 그 맛지마니까야 오십일 번 깐다라까의 그 챕터 팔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생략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내용이, 어, 내용부터 여러분들께 읽어드립니다. 그는 자신도 학대하지 않고 남도 학대하지 않아서 지금 여기에서 갈애가 없고 모든 오염원들이 정멸하고 안으로 열받는 오염원들이 없어 시원하고 성가, 도화, 가화, 열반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고결하게 되어 머뭅니다. 이와 같이 설하자 고따무카 바라문은 우데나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경이롭습니다. 우데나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우데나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덮여 있는 것을 걷어내 보이시듯 방향을 잃어버린 자에게 길을 가리켜 주시듯 눈 있는 자 형상을 보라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시듯 우데나 존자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법을 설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우데나 존자께 기이하옵고 법과 비구승가에 기이합니다. 우데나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기이하옵니다.
바라문이여, 그대는 나에게 기이하지 마십시오. 내가 기이한 세존께 기이하십시오. 우대나 존자시여, 지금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서는 어디에 머물고 계십니까? 바라문이여, 지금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서는 완전한 열반에 드셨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만일 제가 듣기를 그분 세존께서 십유순이나 떨어진 곳에 계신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를 친견하러 십유순을 갈 것입니다. 만일 제가 듣기를 그분 세존께서 이십유순이나 떨어진 곳에, 삼십유순이나 떨어진 곳에, 사십유순이나 떨어진 곳에, 오십유순이나 떨어진 곳에 계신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를 친견하러 오십유순을 갈 것입니다. 만일 제가 듣기를 그분 세존께서 백유순이나 떨어진 곳에 계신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를 친견하러 백유순을 갈 것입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세존께서는 완전한 열반에 드셨지만 저는 완전한 열반에 드신 그분 세존께 기이하옵고 법가 비구 승가에 또한 기이합니다. 우대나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기이하옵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안가의 국왕은 제게 매일 보시를 합니다. 그 중에서 일부를 저는 우대나 존자님께 매일 보시하겠습니다. 바라문이여, 그런데 안가의 국왕은 그대에게 어떤 보시를 매일 베풉니까? 우대나 존자시여, 오백 까하빠나입니다. 어, 여기서 까하빠나는 그 시대의 화폐 단위였습니다. 바라문이여, 우리는 금이나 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만일 우대나 존자께서 받으실 수 없다면 우대나 존자께 승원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바라문이여, 만일 그대가 원림을 짓고자 한다면 빠딸리뿌따에 승가의 집회소를 만드십시오. 우대나 존자께서는 제게 승가에 보시하도록 제안하시니 저는 더욱더 마음이 흡족하고 기쁩니다. 우대나 존자시여, 그런 저는 이 일상적인 보시와 또 다른 일상적인 보시로 빠딸리뿌따에 승가의 집회소를 짓겠습니다.
그러자 고따무카 바라문은 이 일상적인 보시와 또 다른 일상적인 보시로 빠딸리뿌따에 승가의 집회소를 지었다. 그것을 지금 고타무카라고 불린다. 그것은 지금 고따무카라고 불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맛지마니까야 구십사 번 고따무카 숫다 고타무카경을 오디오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